스코틀랜드 북서쪽 끝자락에 루이스 섬이 위치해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몰디브라고 불리는 그곳은 영국 남부, 그러니까 선사시대 유적으로 유명한 스톤헨지보다 더 오래된 아주 신비한 유적들을 통해서 고대 생활과 바이킹족의 과거를 탐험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현재도 2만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인데 20세기 중반에 그곳은 젊은이들이 믿음을 버리고 타락과 방탕한 삶을 살았던 곳입니다. 지역사회는 복음에 당연히 무관심했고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나이 많은 두 자매 할머니가 여러 달 동안 그 섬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며 기도를 합니다. 페기 스미스라고 하는 할머니는 84세로 관절염 장애가 있어서 움직일 수 없었고, 동생 크리스틴 스미스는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자였습니다. 그들이 작은 오두막 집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지역의 집회를 인도할 한 목사를 보내주겠다고 응답하셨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던컨 캠벌이라는 목사가 루이스 섬에 도착을 합니다. 집회가 시작되었지만 특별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저녁, 십자가 능력과 기도의 중요성, 죄인들의 멸망과 구원받은 자들의 영광에 대한 설교를 할 때 성령이 임합니다. 사람들은 죄를 회개하고 흐느끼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잠자고 있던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집회는 매일 저녁마다 몇 주간 지속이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죄를 회개하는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어떤 사람은 술집에 있다가 갑자기 성령의 강한 죄 지적을 받고 회개하며 교회를 출석을 합니다. 방탕한 삶을 살았던 젊은이들이 교회로 몰려와서 울면서 회개를 했고, 어떤 이는 길을 걷다가 성령에 감동되어서 그 자리에 무릎을 꿇습니다.
주일에 10여 명 모이던 교회가 차고 넘치기 시작합니다. 그러한 부흥 소식이 인근 마을과 섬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비록 건강 때문에 고통이 심했지만 80세가 넘은 두 자매 할머니의 꿈을 담은 그 마음의 소원, 우리들에게 부흥을 달라고 애원하면서 초라한 오두막에서 기도했던 그들의 외침을 들으시고 루이스 섬 부흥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셨습니다. 그곳 주민들은 지금도 주일이면 상가의 문을 닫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국의 유일한 곳이 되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더 이상 쓸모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 80대 노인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삶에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여서 중보하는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곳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위기나 어려움이 찾아오면 사람 만나서 대책을 세우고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기 전에 전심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길러야 될 것입니다. 무슨 일만 생기면 전화기 붙잡고 하소연하면서 근심하며 걱정하지 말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는 은혜를 사모하며 엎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인생은 종종 고난이라고 하는 골짜기를 만나서 우리의 영적 삶이 순간 황폐한 들판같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된 것 같다는 회의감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나이 들고 병들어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은 슬픔에 갇힐 때도 있습니다. 신앙 회복을 위해서 나름대로 애를 쓰지만 날마다 제자리에 머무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기도를 도전하고 무조건 엎드려야 됩니다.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일단 기도를 실천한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구하라! 그리하면 받는다. 그리고 너의 기쁨이 충만한다고 했던 요한복음 16장 24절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진실되고 성실한 기도를 통한 영혼의 부흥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소원합니다.